예전에도 D14.0으로 진단된 그 도립형 유두종 환자분이 있었는데, 우리가 조직검사 자료 바탕으로 의견서를 작성해서 결국 진단비 수령하신 적이 있지. 그리고 병원 진단서가 바뀌지 않더라도 조직검사랑 자문의 의견만으로 보험사 심사 결과가 바뀌는 경우도 있으니까 괜히 진단서 하나만 보고 포기하는 건 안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를 해야겠네.
너무 좋은 사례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주실래요?
질병명이 또 굉장히 어렵긴 한데, 비부비동 유두종이라도 이제 도립형, inverted라고 그러거든, 영어로는. 이제 경계성 종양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진단서가 D14.0이어도 조직검사 결과지가 핵심이다. 세 번째, 보험사가 거절 시에 병리 전문의의 의견서 경계성 분류 기준으로 재심사 가능하다. 네 번째, 소멸시효가 지나기 전에 청구를 해야 된다. 소멸시효 몇 년? 3년. 그지? 그 다음에 전문가 도움을 받으면 성공 확률 높아진다.